이슈뉴스 짠내투어 김종민, 신지에게 버럭 봤어. 나 죽이려고 했어. tvN 짠내투어. 방송화면 캡처, 헤럴드 팝는 황미래 기자, 짠내투어 김종민이 신지에게 화를 냈다. 구일 방송된 tvN 짠내투어에서는 김종민이 홍콩 땡큐 특집에 신지를 게스트로 데려왔다. 고마운 사람으로 신지를 선택한 것. 이날 방송에서 김종민은 설계자를 맡았는데 깜짝 놀라십니다. 라며 자신감을 드러냈다. 김종민은 먼저 홍콩의 뜻을 아십니까? 라고 물었다. 이에 신지는 알아도 모르는 척 해야 되는 거죠. 라고 말하자 김종민은 신지를 노려봤다. 그러자 신지는 봤어. 나 죽이려고 했어. 라며 나 리스펙 안 했어. 나한테 화냈어. 라고 답했다. 김종민은 신지에게 점점 할 겁니다. 라며 홍콩의 뜻 은 향양이라고 합니다. 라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다. 피오피엔이더블유에스 골뱅이 에이치이알에이엘디씨오알피 닷컴 copyright 헤럴드 팝 컴 무단 전재 및 재배포 금지. 다른 포토 더보기 별표 헤럴드 경제에서 제공하는 관련 기사입니다.